아니야.
맞아.
이렇게 하면 돼.
벌써 의사가 아니었어.
아직 하면 안 되지.
들어간다, 이미.
손가락으로
안 들어간다, 야. 자, 해봐.
우리 남의 사생활.
어?
다시 해, 다시.
어허.
역시 여자친구 만나러 가는 게 틀림없어.
밑으로 내려야지.
근데 말이야, 다른 일이 있는 걸지도 모르잖아.
안 보이는데?
아이고.
그때 어떻게 알아?
됐다.
내가 보기엔 평소랑 똑같은 것 같은데.
오빠.
유튜브야?
그래도 유리의 직감이 정확하긴 하잖아.
응, 유튜브.
재능이 있어서 좋겠다. 쓸데없는 재능. 뭐라?
이거.
어,
이런, 들켜버렸다. 잡아! 어서 잡아! 맹구 녀석을 체포하라!
괜찮지?
경찰이냐?
어.
나쁜 짓을 저지른 범인도 아닌데 체포를 왜 하래? 잔소리 하지 말고 빨리 따라오지 못해? 유리, 이런 일에 너무 관심이 많다니까.
아빠한테 사달라야지.
아, 놓쳐버린 것 같아. 분명히 이 숲속으로 들어가는 거 봤는데.
얘네들 눈을 없애야겠, 입을 없애야겠어.
저쪽일 거야.
<laughs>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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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따돌렸다.
먹어!
찾았다.
존나 맛있게 먹네.
우와, 새로운 거 찾았다. 굉장히 특이하게 생긴 돌이다. 에,
뭐야, 돌만 줍고 있잖아. 맹구한테 여자친구가 생긴 게 아니었어.
이거 너무 물을 많이 부었어.
그니까. 어디?
어,
네가 그런 거구나.
어,
어, 위험해. 지난 며칠 동안 우리 집 담에 돌을 놓고 간 사람이 너 맞지?
네.
죄송해요. 제 친구가 이상한 짓을 해서 아줌마 댁에 폐를 끼쳤네요.
이거 그냥 먹어도 돼요.
사과하는 뜻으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엉덩이 댄스 보여드릴게요.
컵인데?
뭐?
아, 그거? 이거 끓을 때는
짱이구나.
그냥 물.
요걸로 먹어.
자, 어서 먹으렴.
야우!
일단 물.
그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까지 돌을 가져와 줬는데 미안해서 어떡하지? 혜린이 지금 자고 있어.
아휴.
오늘 아침에 병원에서 검사받고 와서 좀 피곤한 모양이야.
맛있다.
검사.
혜린이가 좀 아프거든. 병원 의사 선생님이 집에서 조용히 쉬어야 된다고 하셨어. 그래서 학교도 계속 못 가고 있단다.
그래서 그렇게
맞아. 망원경으로 밖에 경치를 구경하면서 기분을 달래고 있는 거야.
그랬었군요.
그런데 며칠 전부터 네가 특이하게 생긴 돌을 가져다 주면서 기분이 많이 좋아졌어. 오늘은 삼각형 돌멩이다 하면서 나한테도 보여주면서 자랑했거든.
나 페이스북에서 한번 동영상
그래요.
그랬구나.
해볼까? 방송?
그동안 그런 일이 있었군요.
방송해볼까?
앞으로도 매일 특이하게 생긴 돌을 갖다
페이스북 방송.
하걸로?
어,
줄게요.
저도요.
한번 해보자.
가까이 비어있는 꽃을
음, 지금한테
페이스북
아줌마한테 가져올게요.
찍었잖아.
아, 고맙다.
페이스북 방송.
근데 꽃은 안 줘도 돼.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어, 사람들이 볼까?
저기 사실은 다음 주에 미국으로 떠날 예정이야.
네, 미국이요.
자,
왜요?
혜린이 아빠가
이제 안 찍어요?
응.
예전부터 미국에서 일하시는데 거기서 좋은
요걸로 한번 방송해보게.
빠이.
의사를 찾았대서.